자, 손. 채연아, 당근 무슨 맛이야? 맛있어? <laughs> 무슨 맛이지? 어? 떨어졌다. 엄마 새거 줄게. 자. 채연아, 입안에 근데 조각이 있는데? 응. 못 씹겠으면 버려. 어, 그렇지. 어, 저렇게 큰 조각을 씹었구나. 맛있어? 어, 또 있네, 조각이. 채연아, 못 삼키겠으면 뱉어. 어, 삼키기 어려우면 뱉어도 돼. 응? 미끄덩거려. 어! 괜찮아? 응, 뱉어. 아, 해봐. 채연아, 아. 아. 아.
뱉어, 뱉어. 채연아, 못 삼키면 뱉어. 뱉어. 그렇지. 그렇지. 많이 더 들어갔었네. 응. 자, 한 번 더 먹어볼 거야. 음. 채연아, 너무 크면 못 삼키니까 뱉어야 돼. 그렇지. 떨어졌어? 그랬네. 응? 응. 응. 이제 그만 먹을까? 또 먹을 거야? 채연이 또 먹을 거야? 이제 그만 먹어도 되겠어? 응. 오늘은 그만은 먹을까? 당근 먹기 힘들어? 여기 있는 거 안 먹어도 돼. 괜찮아. 음. 또 먹을 거야? <laughs> 채연아, 너무 웃겨. 너무 커.
저 들어가 앉아.
채연아, 너무 크면 뱉어.
아, 너무 맛없어?
열심히, 근데 너무 크게 조각을 씹어가지고. 채연이 뱉어. 지금 안에 엄청, 엄청 크긴 거 들어있어.
하나. 아, 후.
아까 한번 먹힐 뻔했어.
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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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.
채연아, 아 해봐. 아. 응. 뱉어. 엄청 먹다가 뱉어, 나중에.
아, 무섭네.
됐다, 뱉었어? <laughs> 아, 뱉었어? 이제 그만 먹을까? 오늘은 이제 그만 먹자. 안녕 해야지, 안녕. 당근 안녕. 내일 만나. 안녕 해봐, 안녕. 안녕. 채연이 그럼 엄마 손? <laughs>